잠깐만요.
남성분, 네.
춘자야 보고 싶구나.
헐.
그 옛날 선술집이 생각나구나.
헤이!
완도 항뱃머리에서 눈물 짓던 춘자야.
아, 잘 들었습니다.
좋습니다. 자, 또 누구였죠? 오른쪽에. 자, 시작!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헐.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비비비비비비비.
어머머머, 어떻게. 자, 실력자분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저쪽 뒤쪽에
지금 우산 쓰신, 하얀색 우산 쓰신 분. 네, 시작.
Dileguano te tro dileguano te tramontate stelle tramontate stelle.
자, 잠깐만요. 아,
잠깐, 잠깐만요. 지금 기 나갈 뻔했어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좀, 좀 잠궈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앞에서 춤 이렇게 추고 올라와서 두 번째로 목소리 이렇게 하면 저희 정신 나가요. 오늘 촬영 못해요.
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뵀던 분이죠?
저는 초면인데요.
막 그 저희한테 막 영상 보내고 하신 분 아니세요?
아, 온라인 예심 했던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때 바닷가에서 노래 불렀던 분 맞죠?
어, 그분은 아저씨였는데?
대학생이 왔어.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바로 모실게요. 예, 바로 모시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무대로 올라와 주시죠.
네.
야, 이거 정신 나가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 바닷가 쪽에서 남원 추어탕 운영하고 있는 내 아이의 아빠 이경효입니다.
내 아이의 아빠세요?
어, 안 믿겨요. 삼십 대 한 초중반 같아 보이는데 그 잠깐만요. 비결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어떻게 하면 그렇게.
그러니까 쉬지 않고 이 년마다 한 번씩 쭉쭉.
추어탕 많이 드시고
아, 추어탕. 오늘 바로 추어탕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따 추브라.
난 안 먹어야지.
예.
솔로니까.
아.
자, 그러면 오늘 궁극적인 목적, 이곳에 뭐 하러 오셨습니까?
소원풀로 왔습니다.
소원 풀러요?
네, 이게 방송에 한번 나가보고 싶었어요.
어떤 소원이 있으시죠? 티비에 나오는 게 소원이다 해서 이 자리까지 오신, 자, 온라인 예심자, 어떤 노래 도전하시겠습니까?
네. 천상재회 김호중 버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김호중 씨 버전으로
이거는
네,
원키 그대로.
반칙인데.
네, 원키죠.
예.
네.
천상재회 들어보겠습니다.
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를 다시 만나면 세상에서 못다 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 끊을 수 없는 그대와 나의 인연은 운명이라 생각했죠. 가슴에 묻은 추억의 작은 조각들 되돌아 회상하면서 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를 다시 만나면 세상에서 못다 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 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를 다시 만나면 세상에서 못다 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 세상에서 못다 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
이야, 찢었습니다. 자, 과연 선생님이 계신 저 자리로 갈 수 있을지. 점수는요?
자, 일단 잠시만요, 잠시만요. 구십오 점 사칠칠 나왔거든요. 자, 어린이의 승입니다.
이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 역대급 지금 소수점 대결. 두 분 중에 누구나 올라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잘하셨기 때문에 소수점이라는 진짜 역대급 레전드의 점수가 나왔습니다.
네. 와. 점수 어떠세요? 만족하세요?
좀, 좀
별로 눈 표정 <laughs> 별로 안 만족하지.
아, 만족합니다. 만족.
자, 그래도 소원은 풀으셨죠?
소원 풀이했습니다. 네.
네.
방송에 나오시면 그래도 하고 싶은 말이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아무한테도 좋으니까, 아니면 뭐 내 아이를 낳아주고 이렇게
네.
네.
열심히 또 이렇게 내조를 해주신 아내한테도 괜찮고. 자, 저 카메라 보시고, 네,
아내에게 하겠습니다. 네.
아내에게.
아내분께.
아, 우여곡절이 많이 또 있었고, 어, 제가 많이 잘못한 일도 많았었고, 네. 앞으로 네, 행복하게 잘 살자. 네.
아, 좋습니다. 지금 아내분께서 울고 계십니다.
아니에요.
예, 예.
비 오는 거예요. 비 오는 거예요. 네. 비 오는 거예요.
그래, 이제 앞으로 한번 두고 보자 뭐 이럴 수도 있고. 아무튼 뭐 좋은 또 추억 만드셨고
네.
네.
이렇게 또 아내분께 정말 고마운 아내분께 영상 편지도 남겨놨으니까요. 열창을 보여주신 우리 추어탕집 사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많이 추어탕 먹으러 들려주세요.